불었어. 장첸 때문이다.
영희.
아이고, 아이고.
아구 신났죠? 아구 신났죠? 어?
아이고.
<laughs> 야, 너 말 좀 들어라. 아구 이뻐, 아구 이뻐, 아구 이뻐, 아구 이뻐, 아구.
엄마한테 가자.
얘가 누가 때렸는지 여기 만지면 자지러져요.
아, 그래요?
아, 아픈가 보다.
네. 내일 병원 가서 엑스레이 찍어보려고.
어떡해.
가자.
엄살 아니지?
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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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이고, 착하다.
이뻐.
어, 야, 자리 좀 잡아라.
손.
아이고, 착하다.
손 따위 몰라.
괜찮아요. 아이고, 엄마 왔다.
안 하려고 하면 여기
빠야키. 거의 뭐 90도 지옥에. 뭐야, 좋잖아. 야, 미쳤다.
내가 피크닉 아니지.
자.
이렇게 놔둬야지.
와우. 바. <laughs> 야무지다.
개야무지.
이야. 대박이야. 혹시 닭꼬치 장인이세요?
꼬지 몰랐거.
<laughs> 네.
꼬지당 3,000원.
아, 꼬치 너무 비싸요.
좀만 기다리라.
네.
손 드는 게 아니라 내려라.
미안.
나 이제 혜리한테 화낼 때 됐다 이지를.
아, 화내지 마라. 짠. 열정, 열정, 열정. 자세 완벽.
준비됐나?
준비됐다! 짠! 볼 사람은 있으?
아니 노래
좋은 게 좋아.
와!
나 노래방 가고 싶은데.
우리 집 마이크 있다.
딴 거.
뭐요?
아니.
Rainy day, rainy day, rainy day.
침 뱉을 시간에 막 잔을 채워라.
Rainy day, rainy day. Rainy day, rainy day, rainy day.
어, 목양 냄새 개 좋아, 씨발. 잔 돌았냐?
나도.
나도.
아, 우리 다임.
야, 흘리지 마라, 안해.
그 굿바이 쳐주면 안 돼? 포스트 말로.
오빠 여자친구 생겨.
어?
어.
어? 아니, 우리 엄마 니 왜 혜린이 뽀뽀해?
아.
사랑해서 그 결혼하기로 했어.
씨발, 진짜? 혜리가 원치 않던데.
또 지랄, 또 지랄. 아, 수빈이 보고 싶어.
씨발 하기로 했잖아, 씨발년아. 야!
난 안 하기로 했잖아.
니 가정폭력 당할래? 니 가정폭력 선생연습 할래? 뒤질래?
야, 가정폭력 선행학습은 뭐야? <laughs> 아니.
해봤어, 진짜 저기.
뭐?
어?
이거지 이거지 이거.
쥐 이쁘다.
뭐만큼 할게.
저는 한 두 병 먹으면
칸 뭐, 씨, 술
나 안주를 한 10만 원씩 먹어요.
안주 씨. 니 안주 뭘 좋아?
형이 만들어준 거예요?
야, 할머니, 니 식사로 갈 사람.
아, 나 이거 먹고 싶다니까. 어?
야, 니 이거.
너무 맛있다.
이거지 불맛 불맛. 내가 이런 말 안 할라 했거든.
응. 주연이 바지 거꾸로 입었어.
<laughs> 바지 거꾸로 입으면 뭐 세상이 잘못되나?
세상이 거꾸로 가고 있다.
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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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아, 잠깐만. 어? 아이고, 흉물스러워라. 아니, 이거 뭐예요? 양말로 옮기신 거예요?
아니야. 그건 아니야.
불편하네요. 아, 혹시 이렇게 생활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, 혹시? 잘 먹겠습니다. 야, 찌그러진 감자 새끼야. 숨이 쉬어지냐?
지금! 지금! I'm not Chinese! Hey, fucking girl! You order coffee nut latte.
그녀는 가방끈이 짧다.
I'm not Chinese!
<laughs> 혹시 공항 도둑 아니세요?
십새끼야! 내가 따줄까?
응.
한 잔 주시고요.
마치 너의 피부 색깔 같구나.
맛있죠?
응.
여기가 어디?
여기는 지금 뉴욕시티. 잘 있었어?